여러분 안녕!
大家好，
수수쌤이에요.
我是素素老师。
지난 시간에 무엇을 공부했는지 잘 기억하고 있나요?
朋友们，能不能记住上节课学习的内容？
여기 귤이 있어요.
这里有橘子，
귤의 수는 몇인가요?
橘子有几个？
그렇죠.
是的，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귤의 수는 셋 또는 삼입니다.
橘子的数是셋或三。
<gasps> 호랑이가 있어요.
哦，有老虎。
호랑이는 몇 마리가 있나요?
老虎有几只？
하나.
하나。
호랑이는 한 마리 있습니다.
老虎有一只。
숫자로는 하나 또는 일이라고 합니다.
数字是하나或一。
잘 기억하고 있네요.
记得很好。
이번 시간에는
在这节课里，
지난 시간에 배웠던
了解一下上节课学习的
일부터 오까지,
一到五，
하나부터 다섯까지
하나到다섯的
숫자로 어떻게 쓰는지 알아보겠습니다.
数怎么写？
손가락을 들어보세요.
举一下手指，
선생님을 따라서 써봅니다.
跟着老师写一下，
위에서 아래로
从上到下。
일.
一，
이번에는
这次
둥글게 쓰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写的圆一些，从左到右。
이.
一，
다음 숫자는
下一个数是
둥글게 둥글게
圆圆的，圆圆的。
삼.
三，
다음은
之后是
뾰족 위에서 아래로 쭉
尖尖的，从上到下一直下来。
사.
四，
마지막으로
最后
위에서 아래로 둥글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从上到下圆一些，从左到右。
오.
五。
잘 따라 써봤나요?
认真的写了吗？
수학책 십이 쪽을 펴봅시다.
请把数学书打开十二页。
땡 주사위에 숫자들이 나와 있어요.
一个点骰子的题里有数字，
수를 소리내어 읽어보면서 써봅시다.
大声来读一读，并数一数数。
연필 들고
拿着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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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다음은
之后是一、
이, 이,
一、
이,
一、
이,
一、
이,
一、一。
이. 소리 내어 읽고 있지요?
现在大声读了吗？
다음은 삼,
之后是三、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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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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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숫자를 읽으면서 세면
一边读着数，
더 잘 기억할 수 있어요.
一边写，会记得更好。
아래에 일부터 오까지 이어서 써봅시다.
在下面连着写一下一到五。
하나,
하나,
둘,
둘,
셋,
셋,
넷,
넷,
다섯.
다섯。
아래엔 여러분이 소리내어서 다시 한번 써보세요.
在下面，朋友们一边大声读，一边写一下。
시작!
开始。
좋아요.
很好。
이번엔 땡땡 주사위를 봅시다.
这次看一下两个点骰子的题，
여러 가지 그림이 나와 있어요.
有许多图案。
축구공의 수는 몇인가요?
足球有几个？
하나, 둘.
하나, 둘.
축구공의 수는 둘입니다.
足球的数是둘。
숫자로는 이라고 씁니다.
数字写成一。
사탕의 수는 몇인가요?
糖有几个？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사탕의 수는 셋입니다.
糖的数是셋。
숫자로 삼이라고 씁니다.
数字写成三。
책의 수는 몇인가요?
书有几本？
책의 수는 하나입니다.
书的个数是하나。
숫자로 일이라고 씁니다.
数字写成一。
종이 비행기의 수는 몇인가요?
纸飞机有几个？
종이 비행기의 수는 다섯입니다.
纸飞机的个数是다섯。
숫자로 오라고 씁니다.
数字写成五。
마지막으로 연필의 수는 몇인가요?
最后，铅笔有几个？
그렇죠. 연필의 수는 넷입니다.
是的，铅笔的个数是넷。
숫자로 사라고 씁니다.
数字写成사。
오늘 공부 정말 열심히 한 것 같은데요?
朋友们今天学得非常认真。
그러면 선생님과 재미난 게임을 해볼까요?
那么，跟老师做一下有趣的游戏。
주먹 쥔 손가락을 준비해주세요.
握一下拳头，准备一下。
선생님이 숫자를 말하면
老师说出数字，
숫자만큼 손가락을 펴주세요.
你们就张开手指。
사,
사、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사는 숫자로 어떻게 쓰죠?
사的数字怎么写？
뾰족, 위에서 아래로 쭉.
尖尖的，从上到下一直下来。
좋아요. 다음 문제.
好的，下一个问题。
일.
일，
맞았나요?
答对了吗？
하나.
하나.
일은 숫자로 어떻게 쓸까요?
일的数字怎么写？
위에서 아래로 일.
从上到下일。
마지막 삼.
最后三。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삼은 숫자로 어떻게 쓰나요?
삼的数字怎么写？
둥글게, 둥글게. 삼.
圆圆的，圆圆的三。
오늘은 숫자를 쓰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今天学习了写数字的方法，
열심히 해준 친구들 고마워요.
感谢认真学习的朋友们。
수학 익힘책 팔 쪽과 구 쪽을 풀어보며
解一下数学练习书八九页的题，
공부한 내용을 꼭 기억해보세요.
好好的记一下学习的内容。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수수!
下节课再见，再见，素素。